자, 확인학습 십일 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조건에서 옳지 않은 것. 어, 똑같은 A가 있고 B를 더하고 C를 더했는데 C가 B보다 크니까 이건 옳은 거죠. 지금 B 곱하기 C는 양수죠. 둘 다 양수니까. A 곱하기 C는 A가 음수고 C가 양수니까 음수죠. 이거 옳은 거고요. B분의 일과 C분의 일. 좀 이해가 좀 금방금방 전달이 안 되는 사람 같으면 이런 거는 이렇게 문자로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숫자로 대입해서 한번 이럴 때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그럼 B분의 일이면 일이고 C분의 일이면 오분의 일이죠. 그럼 작아야지. 이것도 옳은 겁니다. C분의 B는 양수고 C분의 A는 음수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옳은 거고요. 자, 지금 A분의 B는 뭡니까? A분의 B 음수죠. 그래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는 양수가 돼야 되고, A분의 C도 음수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A분의 C도 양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B가 커요? C가 커요? C가 크지요? 그러니까 양수에서는 분모가 같다면 이놈이 마이너스 A분의 C가 커야지. 여기 마이너스 부호, 부호 붙었다고 이거 마이너스로 생각하면 안 돼요. 잘못된 것은 그러니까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가 한 개다. 그러면 일단 부등식 풀어야 되겠네. 십 곱합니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십 에이보다 작은 거고요. 그러면 이 엑스는 십 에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x는 오 에이 마이너스 일이 x보다 커야 돼. x가 오 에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돼. 이때 자연수 x가 한 개가 되려면, 만약에 이것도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잘 감이 안 와지면 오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이라고 해보세요. 그럼 x는 일보다 작다. 이건 자연수해가 없는 거예요. 그럼 x가 뭐 일 점 오다 하면 자연수해가 하나 이거 존재하는 거죠. x가 이보다 작다 해도 자연수해가 하나, 일 하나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오 에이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이 이하가 돼야 됩니다. 이 이하가. 그러면 오 에이의 범위는 오 에이의 범위는 이보다 크고 삼 이하가 되고 A는 오분의 이보다 크고 오분의 삼 이하가 돼야 되겠네.
이것도 일단 부등식을 풀어야 되겠죠? 양변에 십이를 곱하면 구 엑스 플러스 십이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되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십보다 크다가 되네요. 그럼 이거의 가장 작은 정수해가 이가 된다. 얘가 만약에 이면 어떻게 됩니까? x가 이보다 크다 하면 가장 작은 정수해가 삼이 되겠죠? 그럼 내가 얘의 범위가 뭐면 돼요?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십이, 어, 일이면 어떻습니까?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면은 정수해가 이가 되죠. 가장 작은 정수해가. 그런데 만약에 이보다 크다. 이보다 크다 하면 가장 작은 정수해가 삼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일 이상 이 미만이 되겠습니다. 얘가 일일 때도 가장 작은 정수예요. 그러면 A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는 그러면 십일 이상 십이 미만이 되고, 십이로 나누면 얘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이 미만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좀 정리를 해두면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일 이하가 된다. A의 범위는. 여기는 또 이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x가 다섯 개. 얘도 좀 풀어보면 이엑스는 팔 마이너스 a가 되고요. 그러면 x는, x는 뭐예요? 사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됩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x가 다섯 개면 일, 이, 삼, 사, 오가 돼야 되겠죠? 그럼 얘는, 얘는, 얘는 사 마이너스 이분의 a의 범위는 오 이상, 오 이상. 얘가 육이 되면 안 돼요. 근데 육보다 작은 것까지는 오 점 오나 이런 것까지는 일, 이, 삼, 사, 오가 되는 거죠. 사 마이너스 이에이의 범위는 이렇게 돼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a는 일 이상 이 미만이 되고, 또 여기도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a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겠죠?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겠습니다. 음. 이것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정수를 P, 얘를 만족하는 x의 값은 가장 큰 정수를 q라고 하자. 그럼 이거 풀읍시다. 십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마이너스 팔십 이하고요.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마이너스 구십 이하니까 x는 십이분의 구십 이상이네. 그러면 칠과 이분의 일 이상인 범위에서 가장 작은 정수는 뭐가 됩니까? 정수 P는 팔이 되겠네. P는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풀면 사 곱하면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이 이하가 되고요. x는 십사 이하가 되네. 이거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q라고 하면 q는 십사가 되겠네. 그럼 p 플러스 q는 얼마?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두 부등식의 해가 같대요. 해가 얘와 얘가 해가 같다. 육을 곱하면 x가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엑스가 이보다 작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네. 자, 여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이보다 커야 되고요. 삼 엑스가 오 마이너스 a보다 커야 되고 x는 삼분의 오 마이너스 a보다 커야 되는데 두 부등식의 해가 같으니까 삼분의 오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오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삼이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팔인데 그러면 a는 팔이 돼야 되겠네요. 육 퍼센트의 소금을 삼백 그램이 있대요. 물을 증발시켜, 증발시켜야 하는 물의 양을 그러면 엑스 그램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는 삼백 마이너스 엑스분의 여기에 들어있는 순수한 소금의 양은 십팔 그램이에요. 십팔. 이놈이 십 퍼센트 이상이 되게 한다. 그러면 백분의 십 이상이 돼야죠. 천팔백 이하. 뭐가? 십 곱하기 삼백 마이너스 x가.
그러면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삼천이 천팔백 여기 이하. 그럼 마이너스 십 엑스가 마이너스 천이백 이하면 x는 백이십 이상이 되는 거죠. 그럼 백이십 그램 이상의 물을 증발시켜야 농도가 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이놈의 해가 이렇대요. 얘는 지금 x가 일보다 작다죠. 그럼 저놈의 해를 구해보면 칠 엑스 마이너스 사가 a 마이너스 비엑스고요. 그러면 칠 엑스 플러스 비엑스가 a 플러스 사가 되고요. 그러면 칠 플러스 b의 x가 a 플러스 사가 되는데 이놈의 해가 일보다 작다가 되려면 칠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고, 그 얘기는 칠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얘와 얘, 얘의 해가 같으려면 칠 플러스 b분의 a 플러스 사가 일이 되는 거죠. 지금 우리는 지금 a 마이너스 b를 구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 a 플러스 사는 칠 플러스 b가 되네요. 그럼 a 마이너스 b는 이항에서 빼니까 삼이 되는 그런 문제네. 음. 그러니까 자동차를 타고 에이비 두 지점을 왕복하는데 갈 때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올 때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려서 두 시간 이내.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라고 할 때, 그러면 육십 분에 걸린 시간은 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이 되고, 이것이 두 시간 이내가 되려면 이런 식이 되겠죠? 몇 번입니까? 일 번이 되겠네. 일 번. 음.
아, 자연휴양림 산책로를 걷는데 갈 때는 삼 킬로미터, 올 때는 사 킬로미터 걸어서 한 시간 사십오 분 이내. 최대 에이 킬로미터. 에이 킬로미터를 갔다가 오는 겁니다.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이 어, 속력이 삼이니까 삼분의, 갈 때 걸린 시간은 삼분의 A 플러스 올 때는 사분의 A가 되고, 이것이 한 시간 사십오 분이면 사분의 일과 사분의 삼이죠. 일과 삼. 그럼 십이를 양변에 곱해주면 얘는 사분의 칠이니까 사 에이 플러스 삼 에이가 이십일 이하가 되고요. 칠 에이가 칠 에이가 이십일 이하니까 A는 삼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럼 최대 몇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까지 갔다가 올 수 있겠네요.